마케팅이 뭐냐? 이 시대의 흐름이에요. 두 가지 흐름이 있어요. 두 가지 흐름이 있다고. 그래서 그 두 가지 흐름 중에 제일 중요한 것이 그 시니어 마케팅, 고령화된다. 고령화된다. 그럼 고령화된다에 1번이 뭐냐면 인구 제일 많은 나라 그러면 우리는 중국을 이야기하고 인도를 이야기합니다. 전 세계 인구가 늘어나는 나라는 전 세계 딱 한 나라 있습니다. 필리핀. 나머지는 인구가 늘어나지 않습니다. 제가 중국을 이야기했는데 그 오늘 아침 이코노미스트 신문에 중국 혼인건수 역대 최저 기록인데 혼인 이렇게 안 한다는 말은 우리나라하고 똑같다 그 말. 고령화 가속 가속, 노동인구 감소 우려 확대되고 있다. 이것은 전 스마트 예수의 최대의 적은 붓다가 아니라 그 말이에요. 스마트폰이에요. 스마트폰이 모든 사람을 똑똑하게 만들어버렸어요. 어떤 이야기를 하면 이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 아침에 강의를 해주신 최진기 강사 이런 사람들은 100억을 전환김과 더불어 1년에 100억 버는 사람들이에요. 인자 방금 강의는 7년 전 강의입니다. 7년 전. 7년, 8년 전 강의예요. 8년 전 강의를 오늘 들어도 똑같다 그 말이에요. 제 강의 7년 전치 강의하고 지금하고 똑같습니다. 단 여러분 마음이 달라지고 있는 거예요. 마음이. 여기 강의 듣는데 저를 위해서, 여러분 저를 위해서 강의 들으면 안 됩니다. 그 에바 페론이라고 아르헨티나 창녀가 대통령 영부인 된 이야기. 그 이건희, 김건희라고 그분하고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그 노래에도 있죠. Don't cry for me, Argentina. Don't cry. 울지 마라. 나를 위해서. 아르헨티나여 나를 위하여 울지 마라. 우리가 네트를 바꿀 이것을 이 단어를 취한 스폰서를 위해서, 부모를 위해서, 어떤 회사를 위해서 울지 마라. 아까 최진기 강사가 뭐라 했어요? 내가 주식을 사 있는 상태에서는 의미시 바라봅니다. 남이 아무리 이야기해도. 그래서 선물에서 제일 중요한 건 곱하기 50을 썼을 때, 곱하기 30을 썼을 때 1%를 넣어놓고 그것이 올인 될 때까지 쳐다볼 수 있는 힘이 있으면 무조건 돈을 땁니다. 다른 방식을 내 방식을 터득하고 나면 영원히 끝이다. 그 말이 왜? 밭에 권력이 없고 게임에 권력이 있으니까.
스마트폰은 전 세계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이 있는 순간 나는 세계와 다 맞짱 뜰 수 있다. 맞짱 뜰 수 있다. 권력은 남자에 있는 것이 아니라 여자에게 있다. 권력은 밭에 있는 것이 아니라 스마트폰에 있다. 그러면 스마트폰 지갑 까는 거. 어? 그리고 우리나라 그 학력고사가 수능으로 바뀌었다. 언제? 1994년에. 절대 외우지 마라. 그대로 가면 돼요. 저는 코인을 제가 지갑을 만들어서 일을 했지 남의 거 제가 깔아본 적이 없어요. 근데 어떤 지갑이든지 로직이 똑같아요. 여러분 집에 들어갈 때 다 어떻게 들어가요? 문을 통해서 들어가요. 문으로 안 들어가고 어떤 그 기법을 써가지고 벽을 통과할 수 있는 사람은 없기 때문에 이 세상 로직은 똑같다고. 그 똑같은 것을 우리는 처음 보면 안 하려고 한다 그 말이에요. 안 하려고. 그래서 클라우드 업체 아마존, MS, 구글. 여기 클라우드 업체 1위는 MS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지금 세계 1위 회사는 엔비디아, 2위가 마이크로소프트, 3위가 애플, 그리고 구글, 아마존은 작년까지는 1등 안에 있었는데 그 남들 MS가 3천억으로 갈 때 엔비디아가 6천억으로 뛰어 올라 버렸어요. 근데 이번에 실적이 발표될 때 기대 이하의 클라우드 실적이 발표됐다. 이 말은 뭐냐면 그러면 실적이 올라갈 것이냐? 올라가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이미 딥시크가 사기여 뭐여 이야기해도 AI 시대는 이미 와버렸어요. 딥시크 충격에도 AI 투자 낙관론. 그래서 우리나라 이해진과 그 일당들이 다시 복귀해서 네이버, 카카오 이런 데에서 이 딥시크보다 더 막강한 것을 연합전선을 피고 은행이나 이런 데서 돈을 빌려준다 그 말이에요. 국민은행이 돈이 많겠어요? 카카오가 돈이 많겠어요? 우리나라 은행 1등은 카카오뱅크입니다. 국민은행보다 큽니다. 카카오는 국민은행보다 5배 큽니다. 10년 전에 이런 이야기 했으면 미친놈이라고 이야기했을 거예요. 근데 그 미친 세상이 온 거예요.
우리가 머릿속에 이 알고리즘으로 내가 바뀌어야 돼요. 그러려면 나를 단순화시켜야 된다. 그 말이에요. 돈을 벌고 싶다, 벌고 싶다, 벌고 싶다 해가지고 돈을 번다면 여러분 중에 돈 못 번 사람이 어디가 있겠냐 그 말이에요. 시대는 코로나 이전 2021년 시대로 절대 가지 않습니다. 2021년 시대로 가지 않는데 10년 전으로 어떻게 가냐 그 말이에요. 이 변환 속에서 주식이 엔비디아가 약간 떨어진다 하더라도 800조가 삼성전자 두 개가 날라갔다 하더라도 엔비디아는 6천조를 넘어가고 일경을 우리나라 전 세계 최초로 1년 이내에 넘어갑니다. 작년에 1,000억도 하지 않고 있을 때 엔비디아가 1년 이내 1등이라고 했는데 1년이 못 가서 1등으로 바뀌었습니다. 왜냐하면 시대가 인공지능 시대입니다. 우리가 마케팅, 우리가 이번에 퀸트바인이라고 접목하는 과정에 퀸트바인하고 나하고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이 마케팅은 이 세 줄만 이해하면 됩니다. 원래 이것이 잘못 써졌는데 0, 1, 2. 회원 등록하면 5달러 줍니다. 1레벨은 350, 35에서 500달러까지 1.8%를 줍니다. 단 하는 것은 클릭 5번입니다. 레벨 2까지, 레벨 2 이상은 여러분들이 공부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레벨 3가 나오고 4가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 밑에서. 저는 참고로 레벨 1입니다. 얼마 넣냐? 35달러 넣습니다. 왕 대표는 레벨 2입니다. 300달러 넣어놨는데 400달러 넘어가 버렸습니다. 며칠 사이에. 그리고 이 레벨을 가려면 300달러 and 2 플러스 4 그러면 2.3달러입니다. 2 플러스 4를 300달러로 2 플러스 4로 만들면 한 달에 더블입니다. 이것이 1년만 간다면 300달러, 이 다음 달에 600달러, 그 다음 달에 1200달러, 600, 1200, 2400, 세 달 뒤에 100일 이내 2400으로 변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이 추가 투자 하지 마시고, 이 회사는 제가 다시 고지 드리지만 저하고 관련이 없는 회사입니다. PG 회사 제가 본사 아닙니다. 이 속도로 모든 걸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케팅은 소개수당이 21%, 7%, 3%입니다.
1단계 21%, 2단계 7%, 3단계 3%. 이것도 데일리가 나오는 것처럼 이것도 데일리로 날마다 실시간 복복리로 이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코인 W는 공부해서 성공하자 오직 연결입니다. 그리고 그 탭빛도 까는 모든 사람의 셀퍼러를 60%를 주고 거기서 연습을 시키고, 코인 W는 지금 현재 1%에서 2% 사이가 날마다 나오고 있다. 하루도 오차에 관계없이. 코인 W 운영자인 한구말과 더불어 코인 거래소 인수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100일 이내에. 그래서 제가 집중하고 있는 것은 코인 W입니다. PG 방식을 확정을 해서 에버페이는 4.95 셀프 PG가 된다. 따순페이는 방식을 바꾸겠습니다. 오늘부터. 어제 제가 갔다 오면서 이렇게 갔을 경우에 역사가 바뀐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따순페이도 마케팅을 빼겠습니다. 모든 사람은 그 추천인을 TS 조조로 걸고 모든 사람은 3.85로 열겠다. 다시 말해서 에버페이는 장점이 셀프 PG가 된다는 겁니다. 셀프 PG가. 따순페이는 3.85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따순페이를 누르고 TS 조조, 그리고 따순페이를 깔 수 없는 사람은 어디 가도 돈을 못 법니다. 따순페이 까는 것하고 코인W 까는 것하고 켄트바이 까는 것, 이것은 세계에서 가장 쉬운 일입니다. 이 세상에 사람 움직이는 것 같이 어려운 것이 없는데 이 까는 것이 어렵다 이런 사람들은 무엇을 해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밭에 가서 그냥 일하는 것이 돈 버는 길일지 모릅니다. 많이는 못 번다 하더라도. 어떻게 밭에 가서 논에 가서 낫질하고 모를 심으면서 손으로 손을 심으면서 강남의 아파트를 살겠습니까? 여자들이 결혼을 안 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편의점 알바하는 놈하고, 여기 편의점 알바하는 사람 자식들도 두고 있는 편의점 알바를 내가 생존하기 위해서 미래를 위해서 하는 것을 우리는 부자의 잡이라고 하고, 편의점 알바가 직업인 사람한테 어떻게 맡기냐고. 편의점 알바 해가지고 강남의 아파트 살려면 2780년이 걸립니다.
그런 놈한테 어떤 여자가 인생을 맡기겠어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80%가 넘기 때문에 여자들이 결혼을 포기하고 얘기를 안 난다 그 말이에요. 부자는 퍼센티지를 이야기하고 가난한 사람은 포인트를 이야기합니다. 투자 방식이 100만 원 있는 사람은 데일리로 하루에 10%, 20%, 30%를 요구하고 1억 있는 사람은 달 0.5%만 넘어가면 투자를 합니다. 안정적이니까. 코인W는 업비트보다 2배 큰 회사입니다. 2배 큰 거래소입니다. 하루에 0.5% 이상이 무조건 진행되는 겁니다. 왜 진행되냐? 어제도 제가 12시 넘어서 와가지고 그 연습을 해봤어요. 3,000달러로. 그러니까 3,000달러로 30달러 딸락 하니까 아까운 거예요. 네, 3,000달러 500만 원 넣어놓고, 500만 원 넣어놓고 5만 원 따고 그만 잠자기가 어려우니까 계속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나 황금알 트레이더는 1% 넘어가면 그냥 접어버립니다. 0.8%가 돼도 접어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셀퍼럴 50%를 주는 겁니다. 누구한테? 그리고 셀퍼럴을 2명 소개한 이후에는 지갑 2명 깔았다고 선언한 사람은 셀퍼럴을 60%로, 그 산하 60%, 그 다음부터 소개한 사람은 60%로 서버를 바꾸겠다. 저희는 네트를 최소화하고 주주클럽을 만들고, 네트는 어디에 들어있냐? 서버에 30초까지 공유 시스템에 들어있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돈을 벌 방법이 아니라 가치를 제공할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이것은 스티브 잡스 이야기입니다. 운을 이기는 방법은 끈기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결코 포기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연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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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한다면 누구든지 누구든지 성공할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성공할 수 있으나 아무나 성공할 수는 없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여러분을 발전시키고 발전시키고 발전시킨다면 누구든지 누구든지 성공할 수 있다. 왜? 스마트폰이 나온 지는 누구한테나 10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누구한테나 15년밖에 되지 않았다고. 코인이 나온 지가 누구한테나 15년밖에 되지 않았다고 말이에요. 코인이 우리가 대학교 때 나온 것이 아니라 코인이 2009년에 나온 15년 전에 나온 것처럼 코인을 잘 알아봤자 15년밖에 공부 안 했다 그 말이에요. 근데 15년 만에 세상이 바뀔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그 이전에 주식, 이런 차트, 선물 차트 이것이 코인에 접목되면서 0.001개 이렇게 살 수 있는, 그리고 여신을 주는 이 솔루션. 수신이 빠르겠어요? 여신이 빠르겠어요? 아까 서두에 이야기 안 드렸는데 여기에서 공부 잘한 사람은 5달러, 35달러, 300달러만 기억하고 내가 5달러는 모든 사람한테 오니까 35달러를 나는 100명한테 빌려줘 볼란다. 100명 빌려주면 3,500달러입니다. 내 인생이 바뀝니다. 이 회사가 3개월 갔을 경우에 하루에 300만 원으로 변해버립니다. 3,500달러 하면 얼마입니까? 1,000달러가 계산하기 좋게 160만 원이면 2,000달러, 3,000달러면 한 500만 원 정도 됩니다. 내 사업적으로 파리바게뜨도 차리는데 인테리어 1억 2억 주고도 하는데 내가 35달러를 100명만 해주고 너 6명 하고 나면 내가 이걸 안 받을게. 이렇게 했을 경우에 6명을 한 사람은 무조건 300달러로 바뀝니다. 내 직대가 300달러로 100명이 바뀌면 거기에서 1번이 뭐예요? 공짜입니다. 35달러를 내라가 아니라 35달러를 너에게 준다면, 노래에도 있죠. 천년을 빌려준다면, 이런 것처럼 우리가 가정이 있는 것처럼 35달러, 500만 원을 나 사람한테 내 거 동그라미에다 쳐놓고 하니까 1%씩 오지만 내가 35달러씩 100명을 내 직대에다 해놓고 정확하게 설명을 하면 500만 원을 사업자금으로, 500만 원을 사업자금으로 하루에 500만 원을 벌 수 있는 일이 이 시스템입니다. 마케팅을 똑같은 마케팅을 보고도 어떻게 해석하느냐의 부분이지, 이 마케팅이 제가 떠들기 전에는 전국이 난리 안 났다 그 말이에요. 저는 이것을 최초로 하고 이걸 만든 사람이 아닙니다. 어제 세종에서 미팅을 하는데 이 마케팅하고 저희 지금 TS 조조 마케팅하고 90%가 흡사합니다. 숫자만 다를 뿐. 우리는 이 두 가지가 어떻게 같은지 이것을 이해한 사람은 부자가 됩니다. 돈이 없다고 한탄하지 말라. 그 한탄을 들어주는 사람은 같이 돈이 없는 사람들이다. 돈이 없는 사람들은 냉정하게 표현하면 당신이 돈을 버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마인의 이야기입니다.
돈 없는 사람은 정보를 주면 돈이 없다고 하고, 새로운 거 전해주면 사기다고 하고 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설명 방식이 여러분이 강해져야 된다. 지갑도 못 벌면서 돈 벌고 싶고 누구 욕하고 이런 무식한 것들 많습니다. 이건 무식한 것들이에요. 네트를 원래 떠나야 됩니다. 스폰서한테 소개해주고 가서 설명 듣게 이러면서 돈 번 사람 한 명도 저는 본 적이 없어요. 제가 어제 가서 그 세종에서 사람들한테 지갑도 못 갈면서 지갑의 최고가 루이비통이 아니에요. 코인 지갑이 지갑이라고. 주식을 뛰어넘는. 우리가 창업 실패대학은 수처작주, 내가 있는 곳의 주인이 되면 네가 씨부리는 모든 것이 진리다. 이렇게 이야기했던 임재록의 임재선사의 이야기처럼 좋은 거 듣고 좋은 거 보고 좋은 거 씨부리고 좋은 곳에 서 있으면 네가 있는 것이 법당이다. 이것이 임재록의 이야기입니다. 장사의신 객주에 보면 사람이 망하는 건 여자 때문에 망하고 노름 때문에 망하고 술 때문에 망하는 것이 아니라 안 좋은 거 듣고 안 좋은 거 보고 안 좋은 거 씨부리고 안 좋은 곳에 있으면 그 자체가 실패고 그 자체가 망하는 것이다. 망하지 않고 창업하는 방법은, 망하지 않는 창업은 오직 연결이다. 망하지 않는 창업, 이 망을 바랄 망이면 바라지 않는 창업이 네트고, 망할 망자를 쓰면 망하지 않는 창업이 모레 창업하는 것이다. 오늘 벌써 어제, 오늘 화요일입니다. 오늘 내일까지 그 대전에 있는 빵 대표님과 우리 그 화곡에 신정동에 계시는 염현진 대표님은 그 빵 상세 페이지, 커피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서 파는 제품이 아닌 팔리는 제품, 팔리는 제품이 아니라 팔린 제품 솔루션에 상세 페이지를 오늘 말고 내일까지 해가지고 3일 뒤부터 이 빵집의 역사를 그리고 커피집의 역사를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금융을 공부해야 됩니다. 옛날에는 돈 있으면 부동산 사고 은행에 넣어놓으면 됐는데 그 시대가 선진국이 되면 스마트폰 시대는 저금리에 돈을 어떻게 굴리느냐가 중요합니다. 자본주의 시대에 꽃이 주식회사입니다. 그 주식회사의 손익계산서에 보면 자산은 자본 플러스 부채입니다. 빌려온 돈까지도 내 돈이다. 이 방식을 알고 우리가 연결한 부분까지도 내 돈이다. 이것이 네트입니다. 그것을 이해해서 우리가 이렇게 돈 가지고 돈이 돈을 벌든지 내 발품이 돈을 벌든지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우리가 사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2025년 2월 11일 아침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처럼 예측신문을 한다면 현재 야당의 반대로 걱정이 어렵게.